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키시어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저는 이들과 함께 있는 동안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켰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들을 보호하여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멸망하도록 정해진 자 말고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제가 세상에 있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들이 속으로 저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저도 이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을 위하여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들도 진리로 거룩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그 호주 선교를 마치고 돌아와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처음 만나고 잘 은총 안에서 잘 지내고 이제 어, 낯이 익은 분들도 많고 전에는 마스크를 쓰고 성령홀에 모였었는데 또 마스크를 봐서, 벗어서 이제 못 알아보는 사람도 생기기도 하고요. 좋은 기억도 많고 또 나쁜 기억도 있을까요? 다양한 기억들이 있죠. 감정들이 있고 아, 많은 강의들 또 미사들 감사하다는 말 먼저 드리고 싶고, 저는 다시 호주로 돌아갑니다 라고 말을 한다면 라고 말을 한다면 그 미사의 집중도가 더 있을까요? 제가 호주에서 십 년을 보내고 한국으로 떠나올 때 했던 마지막 미사가 기억나는데, 이제 그때는 코로나 한참 중이었기 때문에 그 아무도 배웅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그립고 정들었고 그랬는데 배웅을 못 나오니까 거기서 이렇게 부둥켜 안고, 또 호주 분들은 껴안고 뽀뽀를 해요. 립스틱 자국이 여기 사방천지. <laughs> 오늘 독서 복음 말씀 잘 들어보고 지금 구일 기도 중이잖아요. 이때는 뭐를 저희가 감정이입을 해서 최대한 제자들의 마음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독서에서는 바오로 사도가 이제 마지막 여정 전에 작별하는 거예요. 이제 예루살렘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순교할 겁니다. 그 전에 타이르는 거예요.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눈물로 타이른 것을 명심하며 늘 깨어 있으십시오. 그리고 오늘 복음 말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승천하시기 전에. 이 애절한 거 느껴지세요? 여러분들은 언제 애절한 이별을 최근에 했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사를 많이 다녀가지고 친구들과 항상 이별하고 다녔었어요. 그리고 뭐 이제 학교 옮기고 또 뭐예요? 신학교 가고 보좌 신부 일 년을 하고 호주로 간다고 했을 때 그냥 그 일 년 살았던 그 본당이 너무 사랑스럽고 거기 제가 만수 삼동이었는데 거긴 어르신들이 많았어요. 만수 이동 성당이 지어지기 전이었어요. 거기 오래된 언덕 위에 있는 성당이었어요. 할머니들이 거기가 겨울이 되면 꽝꽝 얼고 경사가 높아가지고 올라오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거기 내리막길이죠. 올라, 올라오는 길이죠. 차가 만약에 마주 오면 한참 거기 정체되는 그 구간이 있어요. 거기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어르신들을 많이 봅니다. 어르신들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셔서 미사하고 돌아가실 때 이렇게 안아드리고 했던 그런 모습들, 그 생각을 했죠. 제가 호주로 선교 가게 되면 어, 이 어르신들 내가 장래에 못 올 텐데 이런 생각들. 그래서 마지막 작별을 할 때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다 보니까 눈물도 나오고 부둥켜 안게 되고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사실 저희에게 내일이 보장돼 있을까요?
그렇죠? 저희는 압니다. 공심판이 있고 언젠가 주님의 재림 때 공심판을 받죠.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그 사심판이 있잖아요. 우리 각자의 심판의 날은 그 누구도 알지 못하고 그때도 모르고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자 라는 게 저희 바람이잖아요. 매번 하는 미사가 또 오늘도 있고 내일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늘 하는 미사가 마지막이라면 나는 어떤 봉헌을 해야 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미사에 임해야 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성체를 영해야 되는가. 지난, 지난주 주님 승천 대축일 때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예수님과 이제 육적으로는 완전히 이별을 하는 거잖아요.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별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열한 명이라는 제자의 숫자로 다락방에 모였어요. 열하나는 십일이라는 숫자는 부족한 숫자입니다. 부족한 숫자. 유다 이스카리옷을 잊어버렸죠. 부족한 숫자. 그 안에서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제자 베드로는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고 본인은 얼마나 큰 죄책감이 계속 있었으며 제베대오의 두 아들은 어머니가 당신 나라에서 오른편 왼편에 앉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제자들은 속으로 계속 시기 질투 했을 수도 있고 불평했을 수도 있고, 사랑하시던 제자 요한, 요한은 또 십자가 밑에 혼자 남아 있었으니까 또 십자가에서 요한에게 마리아를 맡겼잖아요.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제자들이 시기하진 않았을까? 주님 그때는 왜 그러셨어요? 이런 말들을 다 해야 되는데 못하고 헤어졌으니까 그 열한 명이 모여서 그냥 막연히 다 무릎 꿇고 기도만 하고 있었을까? 아니요. 마음 안은 굉장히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있었지 않았을까? 그 부족함을 채워줬던 인물이 마리아죠. 그 십일을 십이로 만든 인물이 마리아입니다. 거기서, 거기서 그 기다림이 완성되었다. 제가 사랑하는 성령홀 가족 여러분, 이제 성령 강림 대축일 며칠 안 남았는데 우리들의 마음을 조금 더 집중해서 이 성령홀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심령기도든 영가든 그리고 강의, 강의가 있든 또 율동을 하든 성가를 부르든 최선을 다합시다. 지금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내일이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합시다. 최고의 집중력으로 이 구일 기도를 지냅시다.
구일 기도가 내년, 후년, 매년 반복된다고 해서 우리들의 마음까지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지금이, 지금이 우리들의 집중을 다해서 다락방이라 생각하고, 정말 다락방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자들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자, 제자로서 예수님 모른다고 했었고, 또 부모님이 당신의 나라에서 오른쪽 왼편에 앉게 되고 청탁했었고, 또 고기 잡으러 간다고 했었고, 그렇게 세상 일에 나갔던 우리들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들의 모습이 부족하다는 거 인식하시고, 우리는 열한 명입니다. 한 명 잃어버렸어요. 열한 명이서 다락방에 성모님과 성령이 가득 찬 성모님과 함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끝까지 이 구일 기도의 여정을 아, 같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을 꿈꾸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